자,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신앙 고백을 한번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조금 아쉬운 게 이제 우리 TCK 두 명이 함께하지 못한 것이 좀 아쉽고, 또 메시지는 우리 렘넌트들이 앞에 나와서 다 했잖아요. <laughs> 얼마나 사랑스럽고 소중한 우리 렘넌트들입니까? 저런 렘넌트들이 이제 오늘 메시지처럼 다윗과 같이, 지난주 메시지처럼 사무엘처럼, 또 그 전주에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후에는 그 장로 고시가 있기 때문에 헌신예배를 한 주 연기를 하려고 하다가 그냥 오늘 그냥 하자라고 결정하고 하게 됐습니다. 장로 고시는 한 개인의 그 문제가 아니고 우리 교회를 대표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함께 그 고시를 놓고 기도해서 영적으로 우리가 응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시험에 시험 들지 마시고, 제가 어제도 이제 카톡방에 올렸던 것처럼 모르겠으면 모르겠다고 하고 배우겠다고 하고, 좀 솔직하고 좀 담대하게 그냥 겸손하게 말씀을 드리면 됩니다. 떨어뜨리기 위해서 시험 보는 게 아니고 교회에서 결정한 사항이기 때문에 교회 결정을 노회가 존중을 해서 여러분들 다 합격을 시킬 겁니다. 떨어지면 제가 책임질게요. <laughs> 평안하게 평안하게 임하시고요. 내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Remnant 키우는 일에 올인하는 우리 중직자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셨고 또 앞으로도 더 멋있게 헌신을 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조금 공부는 좀 해야 되니까 한 3분 메시지처럼 간단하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종 한 번씩 그렸던 도표를 한번 그려볼게요.
우리가 균형 잡힌 Remnant를 키우는 그 학교, 237 서밋스쿨 대안학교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세상에 그 돌아가는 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다 접하고 있잖아요. 돈 많은 사람도 많고 배운 사람들도 많고 또 권력을 가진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요. 청와대 가도 훌륭한 사람들 다 모여 있고, 국회에 가도 훌륭한 사람들 많이 있고, 대학에 가도 훌륭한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좀 세상이 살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갈수록 세상이 어려워지잖아요. 갈수록 세상이 혼란스러워지고, 그게 오늘 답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어릴 때에 어떻게 성장하셨는지 그 배경을 한 구절 속에 딱 담고 있잖아요. 이렇게 균형 잡힌 교육이 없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친 교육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세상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들, 우리 부모님들, 중직자들이 누가복음 2장 52절, 예수님이 우리의 롤 모델 아닙니까? 영원한 모델 아닙니까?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 지금 교육을 하고 있고, 앞으로 대안학교가 내년부터 시작이 되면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몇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인 전체가 다 힘을 모아서 우리 Remnant 키우는 일에 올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중직자들이 또 기도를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이제 경제적으로도 많이 아마 후원이 들어올 겁니다. 우리 중직자들이 사는 이유가 확실해졌기 때문에. 그래서 자, 우리 한번 간단하게 그림만 그리고 마칠게요. 자, 예수님이 성장한 배경을 성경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키가 자랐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균형 잡히게 성장을 하셨습니까? 이렇게 설명 안 해도 되는데 왜 성경은 이걸 설명해 놨을까요? 우리 Remnant를 이렇게 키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지적으로 성장하도록, 그래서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해야 되는 거예요. 책도 읽어야 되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인 성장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그 Remnant들 가르치고 있는 우리 서밋스쿨 선생님들에게 전에도 그런 이야기 했어요. 산으로 들로 데리고 다니면서 계속 운동시키라고. 가능하면 막 그냥 제 생각하면 하루에 한 번씩 등산도 시키고 막. 왜? 어렸을 때부터 이 체력이, 기본적인 체력이 갖춰져야 되거든요. 우리도 어렸을 때 우리 놀이터가 뭐예요? 우리 놀이터가 산과 들과 모든 것이 우리 놀이터에 있어요. 기초 체력이 우리는 딱 갖춰져 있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리고 음식 아무렇게나 먹이지 마시고요. 우리 Remnant들이 앞으로 237 나라 복음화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Remnant들이기 때문에 음식도 아주 잘 먹여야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먹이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안 돼요. 딱 절제하면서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여서 건강하도록, 그리고 운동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호흡도 가르치고 그렇게 좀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사람에게 사랑받았다는 말은 사회적 성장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과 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 사람과 관계를 잘 못 갖는 사람들을 사회성이 없다라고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사회에서 성공하기 어려워요. 위아래, 좌우, 잘 살펴야 됩니다. 사람과 관계 굉장히 중요해요. 불신자라 할지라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요셉 같은 경우에는 노예로 팔려가서 감옥에 가고 왕 앞에 섰는데 전부 불신자 아닙니까? 한 사람도 관계가 깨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불신자도 섬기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사람을 섬기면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인사하는 법도 가르치는 거고, 우리 어렸을 때는요, 진짜 그랬어요. 어떤 뭐 맛있는 걸 누가 가져다 주면 부모님이 드시기 전에는 손도 대질 않았습니다. 그게 다 사회성을 키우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그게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위아래도 못 올라봐요, 요즘 Remnant들이. 우리 Remnant는 그렇게 키우면 안 돼요. 그리고 뭡니까? 이런 게 다 갖춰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 성장이 되지 않으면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다 있는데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으면 이거는 바벨탑처럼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 Remnant들이 지적으로 성장하도록, 육신적으로 성장하도록, 사회적으로 성장하도록, 영적인 성장을 하도록 우리 서밋스쿨 대안학교에서 우리 Remnant들을 키울 겁니다. 우리 교회학교도 지금 그렇게 키우는 거고, 근데 교회학교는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우리 237 서밋스쿨 대안학교는 매일 불러다가 하루 종일 교육시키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 교육이 가능한 거예요. 이거는 학교에 가서 절대 불가능입니다. 학원 가도 절대 불가능해요. 일반 어린이집 가서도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복음 가진 교사들이 있는 서밋스쿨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말로 제가 Remnant 시리즈로 지금 주일날 계속 메시지를 심부름하고 있는데, 그 말씀 그대로 우리 237 서밋스쿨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취시키실 것을 확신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237 서밋스쿨을 세우시고 이제 내년부터 초등 대안학교를 시작하도록 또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전 교인이 교사가 되어서 우리 Remnant들 지적 성장을 돕고 육신적인 성장을 돕고 사회적 성장을 돕고 영적 성장을 도와서 예수님처럼 자라나서 세계를 살리는 전도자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Remnant 하면 한 시대라고 하셨사오니 우리 Remnant들이 한 시대를 살리는 Remnant로 세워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시고, 흑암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능력의 천사를 동원하셔서 완벽하게 보호해 주옵시고, 특별히 우리 산업인들을 축복하사 우리 237 서밋스쿨과 또 대안학교를 마음껏 물질로 헌신할 수 있도록 빛의 경제를, 복음 경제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